지금 오 분 정도 낚시했는데, 와, 땀이 장난 아닙니다. 땀이. 지금 땀이 보입니다. 땀이. 와, 와, 올여름에 낚시 어떻게 할까 참 고민이 많이 되네요. 이 더워서 도저히 안 되겠, 도저히 안 되겠어. 그게 물에, 물에 한번 들어가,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 되겠어요. 와, 숨이 꽉꽉 막힙니다. 와. 와, 이거 물이 냉수대예요, 냉수대. 물이 엄청 차가워요, 물이. 여름철에 더울 때 더위를 피하는 방법입니다. 다른 거 없습니다. 물에 들어갔어요, 물에.
아, 시원하다. 와, 물이 차와요, 물이. 어, 오늘, 아, 날 더워서 오늘 낚시는 못하고, 오늘 한, 한 시간 반이야, 한 시간 반 정도 간출로 들어가서 잠시 좀 했는데, 어, 도저히 낚시 못하겠어, 더워갖고. 그래서 오늘 이제 물놀이 하러, 물질 좀 하러 왔는데, 여기, 이게 내가 원래 하는, 아, 이게 대변 입구입니다. 이게 하는 곳인데, 여기도 내나 마찬가지로 물이 탁하고, 조류가 지금 강합니다. 강하고, 노을 좀, 노을이 있어서. 여기는 뿔소라는 많이 없는데, 여기가 낙지가 좀 있습니다. 낙지가 좀 있는데, 물속이 다 껴서, 아이고, 오늘은 그냥 고디하고, 소라, 소라 조금 장거하고, 그렇게 좀 따갖고 나왔습니다. 나와갖고 이제, 이제 조금 더위가 조금 수그러지는데, 그 더울 적에는 굳이 낚시를 오래 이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더위 피하는 방법은, 낚시하다가 더위 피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아, 두, 두 가지입니다. 두 가지. 빠른 철수를 하시든가, 안 그러면 여기 바다, 바다 물속에 몸을, 몸을 담그세요. 시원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장면, 좋은 장면으로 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